아, 향 좋다. 이게 가시오가피 나무입니다. 가시오가피. 순만 따가지고 향이 기가 막혀 아주 향이요. 무슨 향이 나냐면 치! 치 향이 나네요. 산에 가면 치. 아, 그래서 약대나무구나. 아, 이 잘라도 향, 향이 코를 진동시키네. 요즘에 나가면 먹을 게 지천이에요. 산에 가면 고사리 있지, 취나물 있지, 막, 막 뜯어먹는 계절이요. 아, 냄새 끝내준다. 진짜 이 향에 취하네. 자, 여러 가지 뜯어봤네요. 산에 갔더니 취도 있고, 뭐, 취. 이야, 이거 뭐, 뭐, 먹을 게 지천이 지천. 취. 그 다음에 돌미나리. 자, 미나리 씻고, 돌미나리. 여기다 대패 삼겹살을 딱 싸서 먹으면 아주 금상첨화지. 이건 취나물. 상치. 삼종나물. 아이고, 이것도 장난이 아니구만.
너무 깊어요.
너무 깊어요? 고추 벌써 심어서 이제 김장하려고 세워요. 빠르다. 세월 빨라요. 그만큼 이제 나이 드셨다는 얘기지. 그런데 왜 이렇게 빨리 오셔요? 야, 대단하시네. 에?
배운 늙어봤겠지.
아이고, 손이 안 보이시네.
더 있으면 찔라꽃 필 때.
딱 말릴만 하면
찔라꽃 필 때가 집에 가면.
아, 형님, 이거 봐. 유튜브 찍는데 형님이랑 이러면서 막걸리 먹는 거 보고 너무 맛있게 먹는다 보내줘서 공짜로.
그래요?
응.
참 고마워요.
이 막걸리가 엄청 좋은 건가 봐. 백종원이가 예, 골목 막걸리라고, 박유덕의 골목 막걸리 오리지널. 막걸리가 좋대요.
아우,
잘 잡어.
이거 하, 하나만 취나물이야, 취나물, 취나물죠.
뭐야,
응, 취나물, 취나물.
이거요, 이거 먹어. 이건 뭐예요? 오가피.
오가피.
가시오가피.
어디 맛있어요?
쌉싸름하냐? 응.
아, 맛있네요.
아, 난 지금 맛도 못 보고 있어. 형님 대접해준 거.
그거랑 붙고 있어.
이거랑 꽂고 있어?
응. 불 좀 줄여. 눈, 눈 빠지겠어.
줄여! 고!
어이, 깜짝 놀랐네, 그냥.
저기 있어, 지금은.
야, 잘 익었다.
잘 익었네, 진짜.
응.
빨리 여기다 싸서 드셔봐요. 가시오가피 싸서.
아유, 야.
응, 형님. 그 잔, 가만있어. 고기 좀 하나 싸고. 딱 싸서, 아, 얘를 묻혀.
응.
자, 어, 자, 형님.
그래, 왜 묻혀, 얘를. 아유. 묻히지 마.
고맙습니다.
응, 취나물 좋네, 취나물. 싸니까.
지나머리요. 산에서 뜯으시오. 어. 됐어, 형님.
그래, 취나물 다 있던가.
아우, 막 손 떨리는 거 봐, 이거. 아, 어, 어, 이거 큰일 났네.
아유, 아유.
아우, 아우.
술 많이 먹어서 그래요.
아유, 저거 고추, 아이고, 막 달달달달 떨리네.
음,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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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 많이 해서 그래? <laughs> 일 많이 해서 그래요? 아유,
치증 떨려, 치증.
큰일 났네요. 손도 떨고.
취나물하니까 맛있네. 하나 더 먹.
응? 응? 그래, 손 떨어. 어떡하지?
아, 이거 싸.
아, 줘봐.
이게 지대로야, 그지, 한철?
나도 먹게 좀, 술 좀.
가만있어, 제가 닦아드릴게요.
아유.
형님, 하나 싸드릴게.
아!
야.
야.
음.
그래도 일하는 데는 갈등 안 나고 그래.
맛있네.
오늘은 가죽나서 뭐, 먹어야지.
아,
야, 형님이 잘 드시니까 좋네.
응, 응.
점심을 늦게 먹었더니 가죽나.
응.
힘나지, 형님?
너무 한시에 잡았으면
술 어딨어, 응. 그래?
응.
너무 늦게 잡았네.
응.
늦게 왔어. 엄청 먹고 왔어, 여기서.
응.
그래 지금 이거 식을
아이고,
아유.
또 걸리는 게.
아유. 원래 아저씨 너무 밥 먹었어.
아, 두 손으로 드려야지. 한 손이니까 달달달 떨려.
음.
아니 이렇게 삽으로 이렇게 떠보준 거야, 아저씨가?
이거 봐. 이거, 아, 이거 큰일 났네. 이쪽은 괜찮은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걸로 저, 저기가.
큰일 났어. 아유, 그만이야.
아, 저거 막 지팽이질 했더니 그냥.
동생이 여자들.
이거 그만이야, 그냥.
삽이라도 되는 거, 그지?
아, 해야지, 저건.
삽, 삽이 돈 안 돼. 그걸로 하는 거거든.
자, 삽 작은 거, 기른 걸로.
응. 삽 하는 게 편하지. 그걸로 하면 대간, 대간에 삽으로 하는 게
그냥 저걸로 앉아서 파줄래 봐.
아이.
편해.
장전이 삽이 살살 조금
아. 한 개씩 싸 먹어야지.
응?
형님 또 하나 싸드려?
엄마 저기더러 이거 하나 떠보려면 힘들으니까 해,
아니, 술을 따라줘야지.
<laughs>
아저씨가 해줘야,
왜 또 글리 들어가?
어디로 고추 심으면
해줘야지.
뭐야?
장정들이 삽을 이렇게
왜 글리 들어가?
마, 맞아요.
살살 떠주면 여자들은 돌리기만 하고 가잖아?
네, 그래요. 어.
아, 왜 자기가 먹는겨?
엎드려서.
나 줄 알았더니.
안, 안 좀!
아이, 내가 먹을래. 아이, 기다리다.
응.
다, 저기. 내가 먹을게요.
후배는 그래 닦아봐.
우리 형님이 맛있나 봐.
후배는 여자들이 다야.
맛있네, 이거. 어, 그거, 저거, 저.
양정도 있어.
이것도 맛있지, 형님.
음, 막걸리 잘 먹었다고 인사 아니야?
이게 파주 배가 나갔어요.
형님이 해야지.
땅에.
아, 나는 아니야.
살좀 건 더 줘요. 살살 살살 떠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놔줘서
다 먹고 인사야.
응.
아마.
우리 형님이 막걸리 잘 먹었다고 인사래요.
응, 배가 나갔어.
여기 이게 흙이 새 흙이라
인사해야지.
응.
예산에
흙은 짝짝.
흙들이야.
예.
비어서. 아이고 바로 저 또 저기 또 왔네.
박유덕의 골목 막걸리 진짜 맛있습니다.
살살 뜨거운
아, 이거 맛있다, 이거. 이런 뒤로 안 나오잖아?
안 나오네, 병.
이거 하나 만들어 왔다가.
여기 세종시는 없지?
골목 양주장. 그렇지. 이게 예산 거니까.
역가장 안 오나?
음, 이거 백종원이랑 이거 봐.
음. 이것도 지역 탈걸?
아유, 배불러서 밥 먹어서 안 먹지를 안
지역
음.
먹을 것 같더니 느끼네, 음식이라.
마트에 이런 게 나오면 좋은데
안 나와.
얘네들 다 고기 지역 지역 팔 거야.
막걸리 맛있네. 뭐 여덟 여덟 절도 먹었어.
예.
이게
예.
보통 왜 냄새나고 왜 툭툭하고 막 그러는데
맛있어요.
깔끔하네 이 맛이.
저기 강당이 저기 막걸리보다 훨씬 낫더니.
나 형님 한 잔 더 드릴게.
또 먹어.
음.
야, 잔뜩 먹고 나, 저, 나 저거 잘 껴. 다야.
고추 저거.
힘들으니까 먹어도 괜찮아, 씨. 이게.
아니, 나 저거 잘 뛰는 혼자 다 이렇게.
이거 어떻게 들어가서.
또 있어?
어디 저다.
또 있어?
또 있지, 차에.
그짝 있네? 그짝 여기.
아, 이거 또 있네. 아이고, 이거 언제 다 먹어?
아유, 이따 먹어야지.
이따 먹어야겠네. 막걸리 한 잔, 따다당, 땅, 땅.
아가씨요, 아가씨.
그게 노래도 자기가 불렀어도 남이 불러서 더 어울리는 거 있어.
시집당 가고 저렇게 하고.
그 노래도 영탁이가 부르는 게 훨씬 낫고 웅이 웅이 노래도 저기 마이진이 부르는 게 훨씬 더 어울려.
야, 우리 형님.
저기가 부를 때는 못
아우, 씨.
야, 맛있나 봐, 형님.
먹었더니.
내가 싸드릴게.
아우, 아우.
형님 싸, 싸 드실래?
아니, 나 손 더러워.
옛날에
내가 싸드릴,
흙
한 것 같아.
알았어.
이렇게 뒤집어갖고 뒤집어.
이런 거 안 드시잖아, 또.
아이, 멍들어. 그 때렸어, 누가?
뭐? 아, <laughs>
<laughs> 멍들어.
다, 다 만들었어.
그 때려서 그렇지.
또 밥 주러 가시는 게?
안 그려.
따끔해서.
예, 이제 밥 주러
일르지 않아?
형님, 이게
응?
아니, 출근 일찍 주고서 이제 이렇게 한
가시오가피를 많이 드셔.
어, 종교?
바퀴 운동을 하.
어.
나 그거, 이거 변에 피려서 미친놈 거.
음, 어디 아파?
안 하면 아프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아빠가 이제 바쁘니까 일하러 가고 나보고 주라고 할게 이제 주고서 이제 이렇게 운동을
쌉싸름하니 미나리 여기다. 자, 어. 이거 형님은
한 천만 넣어.
가야지. 그래
고기 두 첨.
그건 찍지 마, 이건.
이제 잘.
찍지 마.
아니 집이 여기잖아.
이거 맛 없어. 왜 두 첨을 넣어?
어디 게요?
한 첨만 넣지.
아니야 거기 붙어 있어.
아, 해요, 그냥.
아, 그냥.
집하고 붙어 있어.
네.
야, 됐어. 와봐.
오시다가
어,
빠져, 빠져.
올라오시다
어.
안 빠져.
봤잖아 거기.
야.
응.
네, 거기?
예.
<laughs>
응.
응, 거기 집하고
아니,
토끼가 풀 먹는 것 같아요.
붙었잖아.
그전에는 없더니.
응.
언제 다 들어.
응.
맛있지?
예.
응, 맛있나.
아,
예.
응.
죽음에 죽음 아 죽음 앞에까지 갔겠지.
이거 먹어봐, 이거.
죽는
소가 떠오셨어?
응.
씁쓸하니 좋잖니.
왜 그랬대요?
뭐?
지금은?
발정 왔는데 이제 어, 발- 발정
응, 그것만 찍어 먹어도 맛있어.
이거?
왔는데 이제 저기 하라고. 그전에는 지금은 이제 소로 다 하는데 수능을
가시오가피.
음.
넣으니까 발정 왔걸레 이제 넣으니까 그렇게 하고 났는데 막 송아지를 막
음, 음.
맛있나.
형님,
나한테서 그냥
일하는 거
응?
오양까지도 그냥 뛰어넘어와서 그래놓고 집이 들어와 갖고서 이제 술
아, 솔직히 나 못이야. 고랑에서 작게.
아이, 그 일이라고 하고 있어.
찬 사람 마냥 몸이 막 벌써 다 이렇게 막
아유.
형님 힘들다며.
흔들흔들 하는데 몸도 잘 안 보이고 하는데
힘들어.
힘들어.
전화를 우리 아빠 하니까 우리 아빠는 막 출근해갖고
젊은 게 빨리빨리 해야지. 음.
음, 아니, 고랑에서 술 차서 못이야.
사무실 문 달라고 하는데 내 전화 받고 감을 잡고서
아이고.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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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냥 막 차가 막
요, 요
저가 좌에.
날라오다시피 해갖고 와갖고
고랑에서.
아, 그거 잡아.
그냥 막 사고 날 뻔할
딱 맞겠어.
야, 이게?
정도로 날라와갖고 예, 일일구로 신고
음. 아유.
<coughs> 왜 반절 심었잖니?
여기 현대로 저기로 현대병원으로 가니까
아, 얼른 심해. 큰일 났네.
응.
못 들어간다고 큰 데로 가라고.
그렇지.
근데 삽으로 그냥 이렇게 떠서
들어갔어야지. 그렇게
그렇게 같이 이제
에이,
중간중간 놔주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게 좋아.
이게 나?
삽보다 이게 좋아. 그럼.
그래갖고 왔는데 이제 죽는다고 하니까 이제 심폐소생술 들어간 거지.
힘은 들, 줘야지. 이게 흙 떠붙는 게 딱 맞아.
이제 숨을 못 쉬니까.
삽이라면 망크질 거 하잖아, 흙이.
그래갖고 죽는다고 빨리
음.
흙은, 삽은 정확하더라, 아니야, 이게 흙이.
동기가들 연락해라 그래갖고 다 연락해서 오고.
막걸리 한 잔.